그 내가 유튜브를 좀 보다 보니까 어쨌든 가장 고민거리는 이제 처음에 그립, 어드레스 이제 지나고 나면 회전이거든.
응. 응. 그지?
뭐 크게 해야 되냐, 작게 짧게 해야 되냐, 뭐 안 해야 되냐, 또 안 하는 노턴 스윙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유튜브에 스윙이 많잖아.
어. 어. 그지?
근데 이 스윙 회전에 대한 어떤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또 어떤 생각을 가지고 또 프로님은 회전을 하시는지, 내가 또 스윙 보면은 이렇게 돌리는 것도 너무 많고 뒤집어지는 경우도 너무 많다 보니까 어, 그게 어려운 거야 나한테는.
응. 너는 최악인 게 돌렸다 뒤집어. 응.
어떻게 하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런 백스윙 오른손 밀어 당겨 뭐, 뭐 들어 막 이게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걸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
음.
그런 고민을 너가 좀 줄여줬으면 좋겠다 이거지.
어, 일단은 회전을 안 하는 프로님들은 없어.
그치. 회전을 안 하는 사람 없지.
없지. 근데 어떻게 하는지가 중요한 거잖아.
어떻게 해야 되냐, 난 이게 궁금한 거야. 어, 그치. 그게 궁금한 거야.
그 프로님들 보면은 어, 회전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은데 막 되게 멀리 멀리 막 강하게 치시는 분들 있지. 꼬임이 되게 좋아. 꼬임.
음,
여러분, 여기 되게 중요해요. 꼬임을 느껴야 되는데 내가 그 영상에서 한번 꼬임에 속지 말라는 <laughs> 영상이 하나 있어.
음,
어. 그래서 오늘은 올바르게 꼬일 수 있는, 자, 일단 오늘의 설명을 위해서 이 훌라후프를 준비를 했는데 이거 훌라후프 맞냐?
뭐, 뭐, 동그란 거니까. 아, 한번 해보세요. 되네. 훌라후프, 훌라후프.
<laughs> 작은 훌라후프.
작은 훌라후프.
자, 이거 일단 제가 준비한 건 아니고요. 이 스튜디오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설명을 좀 하기 쉽게 오늘 알려드릴게요. 이걸로. 집에 훌라후프나 이런 동그란 거 있으면 좋고. 자, 먼저 이게 우리가 핸들이라고 좀 생각을 해보자고. 일단 자, 여기서 잡아요. 우리가 우회전을 하면서 백스윙을 할까? 좌회전을 하면서 백스윙을 할까?
음, 우회전?
어? 우회전. 자, 우회전, 오른쪽. 그치?
음, 우측이니까.
어, 넌 진짜 기가 막히게 틀렸어. 여기서 우리가 우회전을 하면서 백스윙을 해버리면 어깨가 올라가.
음.
그럼 척추각이 유지를 할 수가 없어, 척추각을. 그럼 우리가 회전이 꼬이지를 않아.
아, 어. 음,
자, 우회전을 하면서 백스윙을 했어. 내 팔, 내 팔과 어깨가 우회전을 하면서 백스윙해요. 어때? 회전은 기가 막히게 많이 되지.
음.
내가 좌회전을 하면서 회전을 하잖아. 좌회전을 하는데 내 배꼽과 명치가, 그리고 머리가 오른쪽으로 돌아봐요. 머리, 명치, 배꼽이 오른쪽으로 돌 거고요. 얘는 좌회전을 할 거예요. 좌회전하면서 같이 우측으로 돌면 와, 여기서 완전 꼬여.
여기서. 그러면은 내 어깨 지금 어디, 어느, 얼만큼 돌아가 있어? 거진 구십 도야.
음.
근데 엄청 꼬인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상태로 공을 치면은 거리가 많이 나가. 하지만 아까처럼 우회전을 하듯이 백스윙을 해버리면 아무리 커도 거리가 나갈 수가 없어. 꼬이질 않으니까.
음.
어, 빛 좋은 개살구 같은 느낌이지.
자, 이거는 근데, 이거는 근데 나한테 좀 필요한 연습인 것 같은데?
보기에만 좋은. 너한테 좀 필요할 수 있지.
좌회전을 하면서.
자, 좌회전만 하면 어때? 오른쪽, 왼쪽 어깨 떨어졌지?
음.
이렇게 되면 여러분 리버스 피벗 나오기 쉬워요.
근데 이 상태에서 내가 돌아만 준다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아니야. 여기서 좌회전을 하고 나서 우측으로 돌아봤자 안 꼬여.
그치.
좌회전을 하면서, 하면서 우측으로 돌아야 돼. 하면서.
하면서 하면서 이런 느낌.
하면서. 그렇지. 그럼 어때?
어, 코어에 힘이, 어, 힘이 막 들어가.
코어 완전 꼬이지 않아? 어깨 힘 들어간 게 아니잖아.
어, 어깨는 힘 완전 빠지고 코어에만, 여기에만 딱 힘이.
어. 그쵸? 응. 좌회전을 하면서 내 몸을 돌리는 거야. 머리랑 같이.
나는 근데 우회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우회전을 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빠지면서 뭔가 코어에 힘이 빠지는구나.
그치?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음.
어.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치는 거네.
보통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쳐.
어.
근데 공을 좀 치는 사람들은 이렇게 올라가잖아? 그럼 그대로 이쪽 이렇게 쳐.
어.
어.
이 상태에서, 아, 맞네.
어, 그치?
봐봐.
어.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치는 게 맞는 거지.
어. 맞지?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치면 큰일 나는 거네.
빙고. 자, 핸들 잡았죠? 잡았어요. 좌회전하면서 얘네 좌회전하면서 회전을 했어. 네. 반대로 이 몸은 다시 왼쪽으로 도는데 내 팔은 다시 우회전이야.
와, 이거, 이게 맞는 거네.
이게 맞지?
좌회전하면서 올라가고 우회전하면서 치는 거.
그래서 크로스오버 되는 사람들은 웬만하면 이런 회전 안, 못해. 우회전하듯 회전 안 해. 그러니까 크로스오버 하면 거리는 많이 나갈 수 있다는 거야. 어.
아, 좌회전하면서 회전하니까 차가 이렇게 뒤로 뒤집어지는 경향이 있는 거구나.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근데 크로스오버가 되시는 분들은 이걸 해서가 아니라 약간 순서가 잘못돼서 그런 것 뿐이니까 이걸 한다고 크로스오버가 되지는 않아요, 여러분.
약간 이런 느낌에서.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내가 올바른 백스윙의 회전과 꼬임을 느끼고 싶다 그러면 어 뭐 핸들을 잡고 할 수는 없고 <laughs> 이렇게 뭐 집에 저런 뭐 훌라후프랑 뭐 비슷한 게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그럼 잡고 나서 얘네는 좌회전을 막 하죠. 하는데 내 몸은 우회전, 우측 이런 식으로. 어. 그 대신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릴 거는, 내가 이렇게 좌회전을 하잖아. 하는데 머리도 같이 왼쪽으로 떨어지면 이거 완전 이거 나와요. 어.
아, 척추각은 유지. 머리, 멍치, 배꼽은 유지하면서 우측으로 회전하는 건데 좌회전하는 느낌으로.
그치? 그러니까 얘네는 우측으로 도는 거야. 머리도 우측 돌아도 돼요. 하지만 얘, 이 팔과 내 손과 핸들 잡고 있잖아. 얘네만 좌회전. 그러면서 내 몸은 우회전. 이렇게. 그러면 많이 이렇게 어깨가 튀어나오면서 돌아가는 분들도 없- 이거 고쳐져요. 그럼 내가 아, 일자로 빼야지라고 생각 안 해도 충분히 고쳐집니다. 어.
어, 방금 이 회전을 몇 번 했으면 이 꼬임을 최대한 느끼려고 노력해보세요.
와, 다.
어. 어, 나 이거 오랜만에 하는데 되게 좋은데 느낌?
아, 이거 내가 해볼래.
너무 꼬여버리는데?
아, 이거 나, 나 해볼래.
어, 야.
잠깐만.
야, 이거 살 빠진다.
잠깐만. 자, 좌회전하는 느낌.
야, 진짜.
어쨌든 좌회전하는 느낌에서 회전.
어.
좋다, 근데.
<laughs> 한번 쳐봐. 방금 완전히 잘 되진 않았어도 평소보다 몸 별로 안 돌려.
오, 오, 근데 손 안 돌리네?
손 별로 안 돌아가지. 손 안 돌아가지.
오.
음.
와, 좋다.
괜찮지.
어.
꼬임이 좀 느껴지지 않니?
어. 볼 스피드랑 거리도 장난 아니네.
뭐라. 우회전하듯 해봐. 바로 그냥 손 돌리면서 이렇게.
아, 우회전 한번 해보자, 우회전. 근데 원래 하던 방식이라, 우회전은.
그치. 과하진 않지만 조금 하던 방식이긴 하지.
어.
그냥 이거.
우회전을 생각하고 하니까 이렇게 되는데?
너 근데 수-, 아이 진짜 좀, 어, 비슷하.
비슷한데? <laughs> 공만 안 맞았지 스윙은 비슷한데?
아, 근데 내가 너 손 돌리지 않고 척추금 유지하는 거, 회전하는 거를 사실 제가 많이 알려줬거든요?
맞아. 아, 근데 이 방법은 진짜 이거 약간, 어, 이거
영상 찍으면서? 근데 이게 너 연습을 안 하니까 자꾸 안 고쳐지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연습 방법이 잘못됐고, 지금 이거 좌회전 좋, <laughs> 좌회전 좋다.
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되냐. 오케이.
진짜 좋다.
느낌 어때?
진짜 좋아.
괜찮아?
어.
우와.
찾았어. 일단 손 안 돌리는 방법 나 찾았어.
열었니? 손 안 돌리는 방법?
어, 어, 이걸 왜 이제 알려줘?
너가 이제 물어봤잖아. 아니, 사실 꽤 많이 알려줬어. 손 안 돌리는 방법 많아. 너가 연습 안 해서 안 고쳐지는 거냐. 어. 아니, 네 연습 너무 안 해.
그, 아니, 그 방법 중에 이 방법이 최고야.
어차피 너 또 연습 안 하잖아? 그러면 또 다음에, 다음에 또 다른 거 알려달라 그래.
와, 이건 진짜 좋다.
가슴에 손을 얹고 네가 생각을 해봐. 너 연습했어?
와,
요즘 여러분 피님 연습 거의 안 해요.
여러분, 이 훌라후프가, 저 조용히 하고 계시고, <laughs> 이 훌라후프가 <laughs> 제가 봤을 때 최고의 연습 방법.
알았어. 어.
나 이제 앞으로 훌라후프도 왼쪽으로만 돌릴 거야. <laughs> 왼쪽으로. 근데 내가 여기서 중요한 건 요렇게 올라가는 건 또 아니, 아닌 거야.
아이, 그건 아니지. 그러니까 회전의 느낌만 느끼는 거지.
어, 느낌이 머릿속에 이미지만.
이거를 그냥 이렇게 뭐. 그래.
오. 자, 여러분들 하나씩 이거 구매하셔서 집에서도 연습할 수 있고요.
네. 뭐야, 아, 잠깐만. <laughs> 칠 번 이.
아, 이거 아니 아니 이거는 이건 잘못된 거야.
잘못, 잘못된 거지? 수치가 잘못된 거면 이백 미터 안 가.
여러분, 이거는 한 번씩 그 스핀량이 안 먹어서 어, 이렇게 나오는 거지.
<laughs> 아, 잠깐만, 깜짝 놀랐네.
좋아하지 마. 어, 좋아하지 마, 좋아하지 마.
이백 가서.
어. 구매처는 구매처는 쿠팡.
아, 진짜.
네, 쿠팡.
아, 쿠팡에서.
쿠팡에서 싸게 사시면 됩니다.
미니 훌라후프.
음, 작은 거, 작은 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이거 되게 도움 많이 돼요. 너 되게 좋아한다, 근데.
어, 이거, 이거 최고야.
채 잡고도 뭐 약간 처음에 근데 저런 어, 뭐 훌라후프나 <laughs> 핸들 어, 좌회전 우회전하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시는 게 되게 좋죠. 우회전 우회전 안 꼬여요. 좌회전 우회전 같이 해야 돼요, 여러분. 같이. 아까 피디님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죠. 안 꼬여요. 그러면 같이 해줘야 돼요. 음. 이런 회전이 돼야, 이런 회전과 이 잘 털림이 있어야 거리를 많이 내보낼 수 있다.
Good shot. Good shot.